기술 경쟁력과 학습 능력을 갖춰 상당한 수준의 고용과 매출을 달성하면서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고 성장을 주도해 나갈 작지만 강한 세계적인 기업. 우리는 그런 기업을 스타 기업이라고 부릅니다. 최근 이 스타 기업을 취업 지원 프로그램과 연계해 지역 경제 활성화를 꾀하려는 움직임이 일고 있는데요. 이러한 시도들이 더 좋은 결과로 이어지기 바라며 클로즈업 기업 현장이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 뛰고 있는 기업들을 소개할까 합니다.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은 산업 현장에 커다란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고도의 획기적인 산업용 장비를 해외에서 국내로 유통하는 기업을 찾아왔는데요. 어떤 기업인지 함께 만나보시죠.
저희는 칠십 년이 넘는 역사를 지닌 일본 전자제품 실장기 생산 전문 메이커의 한국 공식 대리점입니다. 급변하는 전자시장 관련해서 고객의 니즈에 부응하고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경쟁 시대에 맞춰 우수한 성능과 양질의 제품을 한국에 공급하고 있으며 고객 감동을 실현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에스엠티 표면 실장 관련 장비업계 글로벌 대기업과 파트너십을 맺고 전략적인 제품을 유통하고 있는 이들 기업. 풍부한 경험과 기술력을 축적하면서 잠재력 있는 유통기업으로 발돋움하고 있다.
일본 전자제품 기업의 우수한 제품들을 공식적으로 유통하고 계시는데요. 수입 유통 사업에 대해 구체적으로 소개 부탁드립니다.
전자제품이 점점 고밀도화, 다기능화, 다양화가 진행되면서 산업 현장 또한 급변하고 있습니다. 이에 기업은 산업 현장의 우수한 기능성이 입증된 실장 설비를 사용하는 것이 더욱 중요해졌는데요. 이를 위해 저희는 뛰어난 기능성과 안전성, 정확성이 있는 실장 설비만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각 전문가를 구성해 고객에게 믿을 수 있는 제품을 제공할 수 있도록 항상 준비되어 있으며 고객과 함께 성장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우수한 기능성을 갖춘 산업용 에스엠티 전자장비 유통의 선진화와 안정적인 공급을 위해 노력하며 국내외 정보통신 기업의 경쟁력 강화에 일조하고 있다. 다년간 쌓아온 노하우를 바탕으로 엄격한 품질 관리에도 힘쓰고 있다.
다양한 제품들을 취급하고 계시는데요. 대표적인 제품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저희는 휴대폰을 포함한 전자제품, 자동차 전장, 통신 네트워크, 그리고 반도체 등 여러 산업 현장과 고객의 편의에 맞는 최적의 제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고성능 고정밀 실장기기인 마운터, 모든 자동화 기능을 겸비한 프리미엄 프린터, 고정도 정량 정액의 토출 시스템을 갖춘 디스펜서, 최고의 화상 시스템과 불량 제품을 사전에 검출하는 검사기 등의 풀 라인 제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경제성과 효율성을 중요시해 고객 만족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에스엠티 제조 현장부터 고객 접점까지 차별화된 비즈니스 역량을 바탕으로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이들 기업. 유통사업의 시너지를 극대화하기 위한 연구 개발에도 집중하고 있다.
자체 기업 부설 연구소를 설립하셨다고 들었는데요. 이곳에서 어떤 일들을 하는 건가요?
저희는 이천십삼 년 자체기술연구소를 설립해 지속적인 연구개발과 투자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다양하게 변화하고 있는 전자업계 시장의 중심에 설 수 있는 전문성과 기술력을 확보해 신성장 동력을 위한 기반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실장 기술과 관련된 많은 노하우를 바탕으로 설비뿐만 아니라 재료, 설계, 공정의 종합적인 해결책을 제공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에스엠티 표면 실장 설비 관련 업무 경쟁력을 토대로 아이에스오 구천일, 이천을 획득하며 그 우수성을 인증받으며 꾸준히 거래처를 확대해 나가고 있다.
현재 업계에서 꾸준히 성장하고 계시는데요. 이 꾸준한 성장을 가능하게 한 경쟁력 어떻게 되실까요?
에스엠티 실장 설비 관련 업무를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꾸준히 수행해 왔습니다. 국내 시장 점유율 일 위 업체인 일본 브랜드와 이천팔 년 정식 대리점 계약을 체결해 최상의 제품과 서비스를 국내외 고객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수한 표면 실장기, 인쇄기, 디스펜서 검사 장비 등 실장 설비의 풀 라인업의 강점을 살려 고객에게 효율화, 품질 향상을 실현할 수 있는 솔루션을 제공하며 성공적인 비즈니스 파트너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변화된 시장의 흐름을 빠르게 읽고 있으며 이에 대응하는 우수한 제품과 양질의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제공해 나갈 것입니다. 국내뿐 아니라 베트남, 인도, 중국, 멕시코 등 해외 시장 확대와 실장 설비와 관련된 공정 관련 제품의 유통 채널도 확장할 예정입니다. 끝으로 미래를 선도하는 기술력과 책임 있는 경영으로 글로벌 비즈니스 파트너로 도약하겠습니다.
최적의 실장 설비 공급을 통해 국내외 산업 활성화에 일조하는 이달 기업, 글로벌 유통시장의 중심에 서길 응원하겠습니다.
책을 읽는 시대에서 이제는 듣는 시대가 열렸습니다. 출퇴근 시간, 잠자기 전, 심지어 밥 먹는 시간까지 이 자투리 시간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오디오북 서비스가 최근 많은 사람들로부터 굉장히 각광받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첨단 에이아이 기술과 오디오북을 접목해서 시장에 새로운 반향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지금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저희는 도서 분석을 주요 기능으로 하는 컨텐츠 분석 인공지능 모델 개발에 주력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대다수의 시청각 컨텐츠는 글에서 출발합니다. 저희는 이러한 문서를 분석해서 필요한 정보를 추출하고 이를 기반으로 고부가가치의 이 차 컨텐츠를 생성하는 첨단 기술을 개발해왔습니다. 그리고 이 기술을 활용하여 사공육공 신중년 세대가 편리하게 최신 웹소설을 즐길 수 있는 인공지능 기반 오디오 드라마 플랫폼을 곧 출시할 예정입니다.
오디오북은 스마트폰 시대에 가장 적합한 독서 형태이며 영상과 오디오 콘텐츠를 적극적으로 소비하기 시작한 트렌드와 맞물려 그 시장이 점점 확대되고 있다. 이에 국내외 기업들이 투자에 뛰어들어 치열한 경쟁을 펼치고 있는 가운데 이들 기업은 오디오북 콘텐츠에 첨단 디지털 기술을 접목하여 더욱 많은 주목을 받고 있다.
저희는 기존의 오디오북 서비스와 차별화되는 접근 방식으로 디지털 기술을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저희 플랫폼은 특히 사공육공 신중년 세대를 위해 그들의 취향에 맞춘 웹소설 기반 오디오 드라마를 제공합니다. 이 과정에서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해 웹소설의 등장인물, 성격, 배경 등의 정보를 정밀하게 분석하고 이 정보를 바탕으로 청취자가 쉽게 이해하고 즐길 수 있도록 오디오 드라마 형태로 재구성합니다. 기존 대비 압도적으로 저렴한 컨텐츠 제작 비용은 물론이고 짧은 광고 시청만으로도 사용자가 웹소설 컨텐츠를 무료로 즐길 수 있는 수익 모델을 구축했습니다. 이를 통해 독자와 작가 모두에게 만족을 제공하는 플랫폼으로 자리 잡을 것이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전문 성우나 저자가 직접 책을 낭독하여 눈으로 읽는 대신 귀로 들을 수 있게 제작한 디지털 콘텐츠인 오디오북. 여기에 이들은 에이아이를 적재적소에 배치하면서 콘텐츠의 경쟁력을 한층 더 끌어올리고 있다.
에이아이를 활용한 오디오북 제작의 주요 장점은 비용과 시간의 효율성에 있습니다. 전통적인 오디오북 제작 방식에서는 다수의 성우가 필요하며 특히 다양한 등장인물을 갖는 소설의 경우 각각의 캐릭터를 위해 더 많은 성우를 고용해야 합니다. 반면 에이아이를 활용하면 이러한 과정을 대폭 단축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동일한 텍스트를 기반으로 여러 캐릭터의 목소리를 생성할 수 있으며 자동화된 프로세스를 통해 몇 시간 내에 전체 오디오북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취향에 따라 주인공의 목소리를 조절하는 등 독자의 요구를 신속하게 충족시키는 방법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에이아이 오디오북 제작은 효율성과 함께 경쟁력 있는 시장 대응력을 갖추게 해줍니다.
원래 하나의 오디오북을 제작하기 위해서는 과다한 시간과 비용이 소요되었으나 이들의 서비스를 통해 이런 문제가 해소되어 오디오북의 대량 생산이 용이해졌다. 이러한 뛰어난 기술력을 바탕으로 이들은 다양한 콘텐츠를 오디오북으로 제공해 청취자들에게 디지털 혁신의 경험을 선사하고 있다.
인공지능 기술을 기반으로 한 저희 컨텐츠 플랫폼은 특히 사공육공 신중년 세대를 위해 설계되었으며 사용자들이 쉽고 편리하게 최신 웹소설을 오디오 드라마의 형태로 즐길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작가가 아니더라도 누구나 소설을 써서 등록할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의 이야기를 사랑해주는 독자를 만날 수 있고 그로부터 새로운 수익을 만들어 나갈 수도 있습니다. 이런 특징들 덕분에 저희 플랫폼이 웹소설 생태계의 활성화에 이바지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전세계 오디오북 시장 매출액은 약 이조 삼백이십억 원으로 추정되며 업계에서는 이천삼십 년까지 약 사십사조 사천오백억 원 규모 이상으로 시장이 확대될 것으로 보고 있다. 이에 이들은 역동적으로 변화하는 오디오북 시장에서 혁신적이고 진보된 오디오북 솔루션을 제공하기 위해 끊임없이 연구와 트렌드 파악에 힘쓰고 있다.
현재 소설을 오디오로 듣는 방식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먼저 에이아이 음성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듣는 방식은 주로 웹소설 뷰어에 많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등장인물의 구분 없이 같은 목소리로 읽어주기에 캐릭터 구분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다수의 성우가 투입되어 제작하는 오디오북이 있는데요. 캐릭터마다 개성 있는 목소리와 감정 등으로 가장 높은 수준의 오디오 컨텐츠지만 높은 제작 단가는 고스란히 독자의 부담으로 돌아옵니다. 저희는 에이아이 기술을 통한 다양한 목소리로 저렴하고 빠른 오디오북 제작을 실현했습니다. 향후 다양한 언어로의 번역 기능을 추가하여 국내 웹소설 컨텐츠의 세계 진출에 앞장서고자 합니다. 저희 도서 분석 기술은 소설 속의 다양한 정보를 추출하기 때문에 오디오뿐 아니라 숏폼, 웹툰 등 다른 유형의 컨텐츠로 확장이 용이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숏폼 생성 모델에 대한 연구에 착수하여 이천이십오 년 서비스에 반영하는 것을 목표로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플랫폼은 일반 작가뿐 아니라 누구나 소설을 쓸 수 있는 플랫폼을 지향합니다. 단 한 명뿐이라도 본인의 글을 사랑해줄 수 있는 독자를 찾는다면 세상 모든 이야기가 모이는 저희 플랫폼에 문을 두드려 주시기 바랍니다.
혁신적인 오디오북 서비스를 통해 독서 문화 확산에 일조하고 있는 이들 기업. 앞으로 이들이 이끌어 나갈 새로운 독서 트렌드를 함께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 세계 각국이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이공오공 탄소중립 목표를 설정하고 온실가스 감축에 주력하고 있는 가운데 탄소중립과 에너지 전환의 가속화를 위한 수단으로 에너지 효율 향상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년간의 노하우와 기술력을 통해 국내 에너지 효율 대표 기업으로 떠오르고 있는 곳을 찾아봤는데요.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저희는 사십 년간 에너지 진단, 설계, 감리 기술을 사회로 되돌려주기 위해서 지능형 전력망 서비스 제공사업, 수요 반응 대알 사업 등 에너지 절감 사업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성장을 추구하는 에너지 관리 전략 방법을 제공함으로써 미래지향적 기업으로서의 도약과 경쟁력 강화에 힘쓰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에너지 수입 의존도는 구십삼 퍼센트에 이르며 전력 소비량 또한 매년 급증하고 있어 전력 소비량 세계 삼 위 수준에 이른다. 이에 따라 국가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에너지 성능 개선을 통한 에너지 소비 절감이 절실히 요구되고 있어 이들 기업의 솔루션이 그 대안으로 각광받고 있다.
에너지 효율 향상은 에너지 원단위 수요를 근본적으로 감소시켜 화력과 석탄 발전 등 기저발전 확충 부담 완화와 환경성을 제고할 수 있는 새로운 에너지 공급원입니다. 이를 위해 저희는 에너지 사용 시설 전반에 걸쳐 사업장의 에너지 이용 흐름을 파악하여 손실 요인 발굴 및 에너지 절감을 위한 최적의 개선 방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에너지 사용자가 기술적 또는 경제적 부담 없이 에너지 절약형 시설로 개체할 수 있도록 에스코 사업을 운영하여 수요 측면에서의 에너지 효율 향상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현재 세계 각국은 에너지 효율 향상과 무탄소 에너지에 주목하여 투자를 늘려가고 있는 상황. 이러한 세계적 흐름에 따라 정부는 지난 이천십구 년 제삼 차 에너지 기본계획과 에너지 효율 혁신 전략을 각각 발표하면서 공공기관과 산업체의 에너지 효율 개선을 추진하고 있다.
이에 저희 기업은 에너지 진단 전문기관 지정, 지능형 전력망 사업자 등록, 에너지 전략 전문기업 등록, 기업 부설연구소 등의 인증을 받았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부산광역시청, 농촌진흥청 등 산업체 및 공공기관 백 건 이상 에너지 진단과 오천이백 톤 온실가스 감축 등의 실적을 쌓았습니다. 이러한 우수한 실적을 바탕으로 기술을 더욱 발전시켜 사회적 목적을 추구하는 사회적 기업을 만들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천오십 탄소 중립 이행을 위해 에너지 생산부터 소비까지 전 과정을 아우르는 무탄소 에너지 시스템 전환이 요구되고 있다. 이에 이들 기업은 탄소 중립과 에너지 수요 효율화라는 시대적 사명을 달성하기 위해 끊임없이 연구를 거듭하며 보다 효과적인 에너지 효율화 솔루션 제공을 위해 앞장서고 있다.
에너지 효율 향상은 경제 성장을 촉진하면서도 온실가스 감축 기여도가 높은 가장 경제적이고 효과적인 탄소 중립 이행 수단입니다. 특히 에너지 비용은 기업 고정 비용에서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에너지를 절감함으로써 기업의 생산성이 높아지고 제조 원가는 절감되기 때문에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수행하여 브랜드의 가치 제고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들은 에너지 효율화 및 신사업 분야 전문기관 간의 협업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며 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다양한 에너지 효율 분야의 선도 기업으로 도약하고 있다.
저희 기업은 설립 이후 기술 핵심 중소기업으로 구매조건부 신제품 개발 사업과 클린팩토리 구축 사업, 데이터 바우처 지원 사업 등 에너지를 줄여서 원가 부담을 최소화하는 친환경 에너지 효율 향상 전문기업의 역할도 충실히 수행해 왔습니다. 이러한 에너지 효율 향상에 대한 가치를 인정받아 관련 기술 특허 취득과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상, 에너지 효율 유공포창 등 수상하며 그 우수성을 입증했습니다. 저희는 에너지 전략 전문기업으로서 에스코 사업뿐만 아니라 에너지 진단 사업, 무탄소 에너지 사업, 건축물 효율 등급 사업을 통해 앞으로도 정부의 에너지 효율 개선 정책과 국민의 에너지 절감 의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더 나아가 저탄소 녹색 성장 에너지 혁명을 주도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에너지 절감에서 환경보호까지 혁신적인 솔루션을 바탕으로 최적의 에너지 사용 환경 구축에 일조하고 있는 이들 기업. 이들의 솔루션이 에너지 분야에서 지속 가능한 미래를 이끌 열쇠가 되길 함께 기대해 보겠습니다.
세계식품기구에 따르면 매년 전 세계에서 생산하는 구천사백억 달러의 식품 중 삼십 퍼센트 이상이 낭비된다고 합니다. 특히 국내에서도 하루에 배출되는 음식물 쓰레기가 이만여 톤에 달할 만큼 계속해서 증가하는 추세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혁신적인 방법으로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고 나아가 환경을 되살리는 데 앞장서고 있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어떤 곳인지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이천이십사 대한민국 혁신대상에서 음식물 처리기 부문 삼 년 연속 수상에 빛나는 이들은 이십 년 기술력으로 인증된 품질, 거기에 백 퍼센트 국내 생산으로 한 번 더 믿을 수 있는 이들의 기술력으로 시중에 많이 출시되어 있는 음식물 처리기와는 다른 제품력으로 국내 음식물 처리기 시장을 선도해 나가고 있다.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하는 기술과 제품은 그동안 꾸준히 선보여져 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넘치는 음식물 쓰레기 양으로 인해 처리하는 데 애로사항을 겪고 있습니다. 환경을 사랑하는 에코피플들이 모인 저희 기업은 음식물 쓰레기로 인한 환경 악화를 최소화하여 모두가 행복한 지구를 만드는 데 기여하고자 설립된 기업입니다. 혁신적인 방식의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를 개발하여 이를 통해 이에스지를 실천해 나가고 있습니다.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를 사용하더라도 단순히 부피가 줄어들었다 정도로만 인식했던 것이 사실이었다. 하지만 이들 제품은 음식물 쓰레기를 분쇄한 후 건조하는 방식으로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감량시키는 기술을 통해 과일 껍질부터 국물까지도 한 번에 처리할 수 있어 국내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 시장을 이끌며 소비자들의 만족도를 이끌어내고 있다.
음식물 처리기는 크게 미생물 처리 방식과 싱크대 일체형, 그리고 분쇄 건조 방식으로 나누는데 저희가 사용하는 방식은 바로 분쇄 건조 방식입니다. 이십 년 넘게 저희가 이 방식을 유지하는 이유는 다른 방식에 비해 소비자들이 가장 편리하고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나아가 환경 문제 개선에도 가장 효과적으로 기여할 수 있는 방법임이 결과로서 고스란히 입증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저희는 음식물 쓰레기는 처리하는 것이 아닌 감량의 대상임에 집중하여 분쇄 건조 방식을 통해 어떻게 하면 음식물을 효과적으로 감량할 수 있을지에 초점을 맞춰 기술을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음식물 쓰레기 발생량에 따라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도록 이 리터, 삼 리터, 사 리터로 개발된 이들 제품은 콤팩트한 크기로 가정 내 어느 공간에 배치해도 부담이 없을 뿐 아니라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하는 동안 냄새 발생이 없으며 작동되는 동안 소음도 없다. 또한 급속 처리 시간으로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이면 음식물 쓰레기 처리가 가능하며 음식물 건조 처리 중에는 삼중 필터로 막강한 탈취력을 자랑하며 집안 내 악취 발생도 잡아준다. 무엇보다 최근 주목받는 에이아이와 아이오티 기술 접목을 통해 끊임없이 변하는 트렌드에 맞춰 제품을 개량해 나가고 있다.
저희 제품의 가장 큰 차별점은 에이아이와 아이오티를 접목한 디바이스라는 점입니다.
먼저 저희 제품을 통해 음식물 쓰레기 배출량과 감량, 그리고 탄소 저감량을 알 수 있으며 이러한 직관적 데이터를 시각화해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는 공공재의 성격을 띠며 개인이 음식물을 처리해야 하는 불편함을 극복함과 동시에 환경 문제까지 개선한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두 번째 차별점은 제품을 초소형화했다는 점입니다. 최근 일 인 가구가 증가하면서 소형 가전 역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에 맞춰 기존 제품을 절반 사이즈로 축소시킨 제품을 출시하였습니다. 크기는 줄었지만 성능은 그대로 유지하였고 디자인과 내구성 또한 우수하다는 것이 큰 강점입니다.
이십 년 이상 분쇄 건조 방식만을 고집하며 이룬 지금의 성과 이면에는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경쟁사의 제품을 분석하고 자사 제품의 단점을 보완해온 숨은 노력이 있었기 때문이었는데, 이들은 경쟁사 분석회의를 통해 시시각각 변하는 기술 혁신을 분석하고 자사 제품에 접목하는 방식을 통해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찾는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해 나가고 있다.
저희 기업은 현재 국내 시장뿐만 아니라 해외 시장의 판로를 확보하여 인지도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음식물 쓰레기는 비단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기에 최근 미국, 일본, 유럽 등 다수의 국가에서도 제품 공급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에 발맞추어 글로벌 시장 진출을 위한 제품 개발 및 현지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앞으로도 계속해서 전 세계에 K 음식물 처리기를 알리는 데 앞장서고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공동체와 후대에 깨끗한 지구를 물려주겠다는 사명감으로 최선을 다하고 있는 이들 기업. 앞으로 이들이 전 세계적으로 K 음식물 처리기를 알리는 데 앞장설 수 있게 함께 기대해 보겠습니다.